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마치 잠든 사람을 깨우듯 무기력과 낙심 속에 있던 저희의 영혼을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때로는 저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어도 마음은 멀어지고 기도는 멈추고 믿음은 힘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어 다시 눈을 열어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 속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의 환상을 봅니다. 사람의 손이 아니라 오직 하늘로부터 끊임없이 부어지는 기름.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수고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공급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저희도 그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 앞에도 큰 산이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을 것만 같은 문제, 넘어설 수 없을 것 같은 현실의 벽, 건강의 문제, 재정의 어려움, 깨어진 관계, 사명 앞에서 느끼는 무력감. 하지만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렇습니다, 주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주의 영으로 되느니라. 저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성령이 임하시면 그 산은 반드시 평지가 됩니다. 주님의 영이 임하시면 막힌 길이 열립니다. 주의 영이 일하시면 죽은 심령이 살아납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의 모든 산 앞에서 주의 영을 구합니다. 임하소서 주님, 우리를 덮으셔서 우리 안에 흘러 넘치옵소서. 주님, 작다고 멸시하던 작은 순종이 주의 은총으로 완성이 되는 것을 보게 하사 꺼져가는 심지를 다시 밝히는 기름 부음 받은 감람나무처럼 살게 하시고 말 한마디, 미소 하나, 작은 섬김 하나로 누군가의 영혼을 밝히는 통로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저의 인생이, 저의 사역이, 저의 모든 계획이 오직 성령의 기름으로 움직이게 하시어 주의 영이 머무는 사람, 주의 영이 일하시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큰 산을 평지로 바꾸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